네, 안녕하세요. 버건디스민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합격 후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저는 2010년 5월 2일 날 서울에서 열리는 카타르 오픈데이 채용에서 최종 합격을 하였습니다. 즉 삼성동에 있는 인터컨티넨탈 호텔에서 CV drop이 있었고요. 그 당시에 2,000명 이상의 지원자들 중에서 약 200명 정도가 통과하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오픈데이가 서울 아니면 부산에서 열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러한 오픈데이가 한번 열리게 되면은 서울이 아닌 타 지역에서 올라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타지에서 올라오신 분들은 당일날 올라와서 준비를 하기에는 조금 벅찰 수가 있기 때문에 전날에 올라와서 숙소를 잡고, 그리고 그 당일날 이른 아침부터 메이크업, 헤어, 그루밍 준비하다 보면은 일찍 도착하는 경향이 있고, 네, 선착순 입장입니다. 저 같은 경우 9시에 입장을 했는데 이미 대기줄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저는 10시 반에 이력서를 제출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일찍 와서 대기를 하나 아니면 그 이후에 와서 대기를 하나 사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학원 대행을 통해서 사실 준비하는 과정과 그리고선 누구도 그 합격을 예측할 수는 없지만 나 이제 곧 갈 것 같은데 그런 긍정적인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운이 좋게도 그 당시에 홍대에서 그 메이크업 학원을 다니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 메이크업 헤어를 그 친구가 새벽부터 도와줬었고, 서울 채용은 제가 너무나도 기대했었는데 사실 자신감? 누군가는 그게 많이 떨어지면 자만감이라고 표현하겠지만은 제가 증명사진을 따로 챙겨가지 못해서 탈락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사실 5월에 오픈데이가 열릴지는 저는 생각을 못했었지만 학원 쪽에서는 연락이 왔어요. 학원을 등록을 해서 조금 더 빨리 합격을 하는 게 어떻겠냐고. 도착을 했는데요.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대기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거기에 준비되어 있는 의자로는 충분하지가 않아서 벽에 서서 대기하고도 있었어요.
되게 막강한 학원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쪽의 외항사 팀은 의상부터 너무 화려했어요. 국내 항공사는 흰색 블라우스에 검은 치마 이렇게 조금 정형화되어 있는데 외국 항공사는 사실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본인에게 잘 어울리기만 하면 그게 색상이 어떤 색상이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당시 버건디 색깔의 치마를 그리고 위에는 아이보리 색깔로 입었었어요. 나름의 <laughs> 의미를 두었었는데 아이보리 같은 경우에는 중동이니까 사막색, 즉 모래색이라 생각을 했고 그거를 조금 부드럽게 표현한 게 아이보리라고, 버건디는 카타르항공을 대표하는 색상이기 때문에 발품을 팔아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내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도 또 막상 현장에 가면은 그 분위기라는 게, 그 압도하는 분위기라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에 주눅이 들 수도 있지만 총 면접관은 4명이었어요. 왼쪽에 2명, 그다음에 오른쪽에 2명. 저는 오른쪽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좌석에 앉아서 이제 앞에서 한 명씩 빠질 때마다 옆으로 이동을 하는 식이었는데, 첫 줄에 앉아서 대기를 하고 있을 때 두 면접관의 출신을 알고 있었어요. 아마 얘기를 해줬던 것 같은데 한 분은 영국 분이었고 한 분은 인도 분이었어요. 근데 저는 심리적으로 영국 분은 조금 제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런 뭐 영국 악센트라는 것도 있을 테고 조금 인상도 제가 느끼기엔 조금 차갑다고 느껴서 인도 면접관이 저를 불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그분만을 쳐다봤었어요. 시크릿에서도 보면은 정말 원하면은 그 에너지를 계속 보내게 되어 있잖아요. 나는 저분이 나를 불렀으면 좋겠다. 이게 사람이 내가 앞을 보고 있어도 옆에서의 시선이 느껴지잖아요. 아마 그분도 그렇지 않았을까 싶어요. 제 앞에 분이 영국 면접관에게 가더라고요. 그리고 제 앞에 있는 친구가 제가 그렇게 원하는 인도 면접관한테 간 거예요. 이분 웃고 있었어요. 그 CV drop은 밝고 강렬한 이미지를 남겨야 되거든요. 2,000명 중에서 단 몇 초 안에 결정하는 건 결국에 첫인상이거든요. 계속 웃고 있어야 돼요.
근데 속으로는 영국 면접관이 나를 부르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제 앞에 앞에 분이 영문 이력서를 너무 성심성의껏 준비를 하신 거예요. 그 A4 넣는 파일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하나하나 다 본인의 이제 이력서를 넣어서 정말 수십 장인 것 같았어요. 너무 정성스럽게 준비를 하니까 이 영국 면접관이랑의 대화가 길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 앞에 분이 인도 면접관한테 갔었는데 오히려 그 면접이 짧게 끝나버린 거예요. 그 인도 면접관이 저를 불렀어요. Come here.